몸은 좀 괜찮으시오?
예.
항상 잘 살피시구려.
여태 정방위를 보신 것이옵니까?
나란 일이 많이 바빠지고 있어. 해도 해도 끝이 없구려. <laughs>
너무 무리하지 마시옵소서.
그래도 살필 일은 다 살펴야지요. <laughs> 근데 송이는 어찌하고 있어?
그러게 말이옵니다. 아마도 마음을 붙이지 못하는 것 같사옵니다.
하하, 그거 참. 고집 부릴 일이 있고 그렇지 않은 일이 있지. 대체 김약선이가 어째서 싫은지 그걸 모르겠구려. 지금부터라도 서둘러 후계를 준비하지 않으면 아니 됩니다. 김약선이 외에는 길이 없어요.
그렇긴 합니다만 아마도 성품이 곱고 천성이 착한 김약선 장군이 영 마음에 아니 드는가 보옵니다.
<laughs> 예, 그럴수록 부인이 다 잡으셔야지요. 그 아이 마음에 드는 사내놈이 어디에 있겠소, 이 고려 땅에 말이요. 서두르시오. 일관이 올려온 날짜를 보니 다음 달 초하루가 좋다고 하는구려.
예, 대감.
어딜 그렇게 쏘다니는 게냐?
여기 계셨사옵니까, 아씨?
어딜 그렇게 다녀오는 게야? 너 요즘 아주 바쁜 것 같더라. 간밤에도 그렇고 그 지난밤에도 그렇고. 바쁜 일이 있느냐?
아니옵니다, 아씨. 그럴 리가요.
그래, 바쁜 것은 좋지만 실속 없이 다니진 말아라. 양백이도 이미 내가 보기엔 오래전엔 그런 것 같고 냉수나 마시고 속을 차리란 뜻이다.
예, 아씨.
아씨, 그 김준이 놈 말입니다요.
왜?
곧 재밌는 일이 일어날 것이옵니다. 김준이 놈하고 월하녀는 절대로 혼인 못하옵니다.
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?
춘심 언니.
인간 같지 않은 것들이옵니다. 은혜도 모르고 남의 남자가 될 사내한테 꼬리나 치는 그런 년이옵니다.
누가?
김준이 놈하고 월하녀 말이옵니다. 양백이 놈이 그랬사옵니다. 월하년이 좋다고 말이옵니다. 그년이, 그년이 어떻게 꼬리를 쳤길래 우리 양백이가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사옵니까?
춘심이 내 인연. 지금 제정신이냐? 양백이하고 월화가 무슨 상관이 있어? 허, 이것이 그의 실성기를 보이는 모양이다. 그런 게야? 예, 춘심아. 이 딱한 거사. 정신을 좀 차리거라. 무슨 말을 지금 횡설수설하는 게야?
아씨, 김준이 놈은 아씨의 정성을 외면한 놈이옵니다. 그건 누구보다도 이 샌내가 잘 아옵니다. 목숨을 살려주고 격구에 나가서 영웅을 만든 것도 아시고, 제 놈이 지금 중군장이랍시고 하파어른을 매실 수 있게 된 것도 다 아씨 덕이옵니다. 헌데 그놈은 계속 가증스럽게도 아씨에게 거짓말만 해왔사옵니다. 아씨를 위해서 싸운다고 해놓고 월하년을 구해서 도망치려고 했사옵니다.
춘심아, 춘심아.
그 배은망덕한 것을 제가 혼내주려고 하옵니다. 양백이한테 꼬리를 쳐서 양백이 눈을 멀게 한 그년을 제가 가만두지 않으려고 하옵니다.
춘심 언니, 왜 이러우?
연심아, 춘심이 제 물 한 그릇 떠주거라. 아무래도 얘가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 같구나.
예, 아씨.
딱한 것 같으니라고. 그래, 하기야 나도 가끔 허전하고 섭섭할 때가 있는데 너도 오죽했겠느냐. 양백이한테 상처를 많이 받은 게로구나.
예, 아씨. 그런가 봅니다.